하하, 안녕하세요. 캔디코치 김민정입니다. 자, 허브티를 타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작은 휴대용 타블렛 통으로는 이 뚜껑으로 한 개. 한 개가 1리터 기준이에요. 자, 한 개 넣고요. 큰 통 타블렛 뚜껑으로는 반절, 또는 고기를 먹었거나 기름기를 드셨을 때는 요 큰 통으로 두 개, 큰 걸로 한 개, 요 작은 통으로는 뚜껑 기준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온수물을 한 600ml 정도 받아주시면 좋아요. 저는 그렇게 받는 게 좋거든요. 한 요 정도? 그런데 커피포트에 끓여서 먹는 물은 더 작게 담으셔야 돼요. 많이 뜨거우니까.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냉수. 정수물로 담았을 때는 조금 더 <laughs> 차갑지 않으니까, 적당히 담으시면 되겠죠? 이렇게 나머지를 채워주시면 됩니다. 짠! 이렇게 하고 나면 내가 먹기 편한 온도가 딱 되거든요. 허브티를 먼저 넣는 이유는 뜨거운 물을 담았을 경우에 이 뚜껑에 다 묻어나거든요. 여기에. 그러니까 물을 담기 전에 허브티 가루를 먼저 담아주시는 게 하나의 팁입니다. 네, 허브티 드시고 노폐물 배출하시고 지방 분해하시고 <laughs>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하세요. 안녕. 한 가지 팁! 허브티는 될 수 있으면 따끈하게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내 몸의 온도에 맞추는 것도 있고, 지방을 녹여주려면 우리가 따뜻한 물로 지방이 녹거든요. 예를 들어서 삼겹살 같은 거 먹고 나면 하얗게 기름기 끼잖아요. 그거 닦아낼 때 뭘로 닦을까요? 네, 맞아요. 따뜻한 물로 그 지방들을 깨끗이 걷어내거든요. 그래서 물은 따뜻하게 드시되, 요즘같이 날씨가 너무 덥고, 한여름에는요, 한낮에 한 번 정도는 찬물에 드셔도 괜찮습니다. 한 번만 드십시오. <laughs>